안녕하세요. 오늘나의시선 오나시TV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벌레, 진딧물, 무름병 약을 계속해서 살포해 왔음에도 벌레 피해를 입고 있는 배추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대부분의 포기는 이제 뿌리를 내려 하루가 다르게 크고 있습니다. 잎이 넓고 땅에 쫙 펼쳐져서 나물날 데 없이 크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간이 농약 살포가 빠졌거나 충분히 살포되지 않은 곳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벌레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처럼 농약 살포가 조금만 늦어도 또 조금만 부족해도 바로 벌레 피해를 입게 됩니다. 또 올해는 기온이 높고 습도가 높은 날이 많아서인지 벌써 잎이 무르는 포기가 발견됩니다. 저희는 배추 모종일 때도 정식 후에도 계속하여 무름병약을 살포해 왔는데도 잎이 무르는 포기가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무름병약 지금부터 계속해서 살포해주세요. 무름병 예방은 미리미리 꾸준하게가 정답입니다. 그럼 과연 농약 살포가 효과가 있는지, 벌레 피해를 입고 있는 배추 포기의 농약 살포 후 모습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벌레 피해를 입은 배추 포기 구석구석 살펴보니 벌레가 모두 죽어 있습니다. 앞으로 피해를 입은 포기는 좀 더 꼼꼼히 농약을 살포하면 충분히 이겨낼 듯합니다. 하지만 이미 벌레가 배추 속잎을 모두 갉아먹은 것은 회복에 상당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럼 배추 벌레 잡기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무름병도 나타나고 농약 살포 시 빠지는 포기가 있거나 조금만 부족해도 바로 벌레 피해를 입으니 텃밭, 주말농장에 배추 심으신 분은 지금부터 무름병약도 함께 살포하시고 또 살포 시 모든 포기가 충분히 살포될 수 있도록 삿갓을 돌려가며 꼼꼼하게 살포해주세요. 그럼 계속해서 현재 배추 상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남은 작업은 배추 추비입니다. 추비는 식재 후 며칠 만에 해라, 요소 비료로 해라, NK 비료로 해야 된다 등등의 얘기가 많은데 정해진 정답은 없습니다. 현재 배추 상태에 따라 배추밭 거름기 등에 따라 잘 조절해야 합니다. 저희는 아직 아침, 저녁에 기온이 높고 현재 배추 자람이 빨라 추비는 좀 더 늦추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